안녕하세요. 생활 속의 피아니스트 뵈젠도르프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이렇게 피아노 앞에 앉았는데요. 몸을 회복하느라 시간을 좀 보내고 다시 앉았습니다. 한 달 정도 전에 저 유튜브 친구이신 sky님께서 제가 전에 올렸던 연주 영상 엘리제를 위하여 연주를 들으시고 음악적표현도 설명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그리고 우리가 치면 정박의 기계처럼 치게 되는데 선생님이 치면 뭔가 다릅니다 라는 이렇게 댓글을 주셨어요. 이런 이제 내용의 댓글을 언젠가는 한번 주실 줄 알았어요. 근데 제가 그걸 알면서도 미리 레슨을 하지 않았던 이유는 사실은 이런 질문에 대해서는 이제 감정 표현 레슨의 내용이 들어가야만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할 수가 있거든요. 제가 대답을 하기에 조금 힘든 질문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레슨 요청이 한 번은 들어올 것이다는 생각을 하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sky님의 댓글에 대한 답으로 오늘 레슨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술을 판단할 때 클래식은 좀 이성적이고 또 좀 엄격하고, 그리고 대중음악은 감성적이고 좀 클래식에 비해서 느슨한 이런 것으로 어느 정도 구분을 짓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클래식 음악을 레슨할 때조차 특성을 생각하다 보니 항상 감정 표현의 문제는 너는 감정이 풍부하네, 아니면 왜 그래 기계적이야, 뭐 이런 식으로 모든 게 학생의 능력에 달려 있었어요. 인간의 원초적인 감정을 다루는 순간에조차도 클래식의 그 이성적이고 엄격하고 우아하고 이런 방식으로만 설명을 하자니 설득력 있는 레슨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저도 이제 클래식 음악인으로서 감정 표현에 관한 레슨을 할 때 참 약간 소극적이게 되고 주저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오늘은 과감하게 어떻게 보면 커밍아웃이라는 단어를 좀 쓰고 싶네요. 해서라도 피아노 앞에서 감정 표현 방법에 대한 것을 저만이 가지고 있었던 보따리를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 피아노 앞에서 감정 표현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트로트 가요 창법을 가지고 저의 감정 표현을 이렇게 개발하기 시작했어요. 뭐 대단한 건 아니고요. 전 트롯을 따로 배운 적도 없고 하지만 이 트롯에는 보면 약간 콧소리 이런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것들, 콧소리도 있고 또 가성 육성을 막 오락가락 하면서 뭐 꺾는 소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제가 손가락으로 한번 이렇게 표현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그냥 이게 아니라 저는 여기에 그냥 따리 할 때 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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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 요렇게 이제 우리 엘리제를 위하여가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이때 딸이 제일 처음 나오는 딸이 이것을 그냥 딸이라고 노래를 안 부르고 저는 좀 쪼개요. 그러니까 따하리히 어쩌면 약간 이렇게 따리히 따리히 따하리히 따하리히 따 이렇게 약간 그냥 따리 다리 다리가 아니고, 그죠? 따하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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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거를 노래만 이렇게 부르는 것이 아니라 노래 부르는 거와 동시에 소리 끝으로 손가락으로, 그죠? 이걸 만들어내려고 노력해요. 약간 중간중간에 생략은 하되 안에 언제나 이렇게 16분음표를 쪼개는 거예요. 실제로 이렇게 16분음표를 쪼갠다는 거는 재즈나 모든 음악에서요, 약간의 리듬감을 느끼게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클래식도 마찬가지예요. 실제로 재즈에서는 이게 엄청 중요해요. 리듬감이 워낙 중요하니까 리듬을 타기 위해서는 기본 박을 쪼개는 것부터 시작하는데 우리 클래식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저희 그냥 트로트 뭐 창법이 아니라 기본이에요. 그래서 따하리히 따하리히 이것을 약간 이렇게 트로트식으로 하면 이렇게 하고 싶어요. 근데 여기에서는 분명히 슬러가 있고 또 그 어떤 절제를 가지고 또 작곡가의 의도와 그리고 클래식이라는 특성 이런 걸 다 생각하자면 이걸 이어서 쳐야 되니까 아까처럼 치고 싶지만 그것을 최대한 절제를 해서 하자면 이렇게 친, 그러니까 하고 싶지만 이렇게 연결을 해서, 그죠? 이 레가토니까 왼손도 원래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제가 콧소리를 만들면서 치고 싶어요. 이렇게. 근데도 여기서는 클래식이고 연결을 하면서 금방 그거 이걸 연결해서 하는 거죠. 나띠라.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각 소리들이 그냥 따가 아니라 끝이 콧소리로 남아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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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아니라 다, 다. 손끝으로, 그죠? 손끝으로 예리한 그 콧소리를 만들어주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이게 다냐? 그렇지가 않죠. 이거를 내내 다 이렇게 칠 수는 없겠죠. 이제 가장 기본이 여기에서 출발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한편 이게 또 약간 요들송 같기도 하다고도 할 수 있어요. 요들송을 혹시나 뭐 불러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도 배운 적은 없는데 약간 흉내는 좀 냈어요. 어릴 때. 그냥 요들레 히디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냥 요들레 히디호가 아니라 요들레 히디호 뭐 이런 거. 이때 보면 요히 하고 뭐 약간 육성과 가성을 왔다 갔다 하지 않아요? 마찬가지로 제가 여기에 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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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할 때 있죠. 여기에서도 육성과 가성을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레히처럼 여기도 라티, 이게 레히 같은 느낌으로 레히 레히 요거 다르고 이거 달랐어요. 저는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늘 배웠던 얘기가 뭐냐면 모든 음은 여기 지금 엘리제를 위하여 수많은 음이 있죠. 이 모든 음의 소리들이 다 각각 나름의 색깔을 가지고 달라야 된다 이랬어요. 똑같이 그냥 가 아니라고 항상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금방 제가 말씀드린 요들송도 마찬가지예요. 요하고 틀 다르고 레하고 히 다르고, 그죠? 다 다르죠. 그것처럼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게 좀 다르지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까는 이렇게 소리 소리에서 뭔가 이렇게 손끝으로 울림을 막 이렇게 만드는 거였고, 지금은 그냥 소리 나는 대로 친 이런 차이가 있죠. 우리가 말을 할 때, 우리가 말을 할 때 이렇게 얘기 안 하죠. 우리가 말을 할 때 이렇게 하나의 문장을 엮어야 되죠. 자, 이렇게 엮을 때는 그러면 오늘 얘기한 이 요들송이나 트로트 뭐 이런 것들이 어떻게 적용이 되느냐, 이것도 또 궁금하시죠? 그때는 또 다르게 해요. 어떻게 약간의 변형이 있어요. 이렇게 문장을 이렇게 엮어야 할 때는 이렇게 발음을 반복적으로 열고 다물고 막 이런 걸 해야 돼요. 자, 이렇게 재즈에 보면 스캣이라고 있어요. 왜 뚜띠다다 뭐 뚜루뚜루, 아니 우리가 그냥 랄랄랄라 하는 것도 다 포함해서 두두두두 뭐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스캣이라는 이름으로 그냥 정해져 있지 않은데 가사 없이 반복적으로 내는 이런 것을 스캣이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가 노래를 부를 때도 지금 우리가 따리 하는 것도 스캣이죠. 그래서 이제 이 스캣을 제가 가지고 이 문장을 엮는 것을 한번 설명을 해보자면, 이 스캣의 발음 있죠. 따리 뭐 이것을 내내 따리 따리 따리가 아니라 이것을 가끔씩 열고 또 다물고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탄력도 유지해야 돼요. 자, 어떻게 하냐면요. 아까 우리가 따리 따리 그것을 쪼개면 따하리히 따하리히 된데 있죠. 그것을 문장으로 엮었을 때는 어떻게 변형되냐면요. 따리 따리 흰 리 흰 흰 하고 다물어요. 그러니까 따리보다는 따리 흰 하면 흰 하고 꼭 다물 것 같지 않아요? 우리 발음에서도 따리히보다 따리흰 하면 흰 다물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다물고 또 따리 또 열어요. 그죠? 따리 다라한 다물었어요. 그럼 언제 열고 언제 다무느냐 궁금하죠. 자, 터치를 이렇게 탁 내릴 때 있죠. 이렇게 손끝 피부점으로, 자, 내릴 때 그냥 이렇게 덩 내리는 것이 아니라 피부점으로 제가 그림에 이렇게 손으로 손끝에 이렇게 해놓고 마치 번개 표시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이렇게 손으로 비벼서 이렇게 틈을 벌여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틈을 이렇게 벌리는 거지 이게 그냥 이렇게 원래부터 이렇게 벌어져 있는 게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벌렸다는 거는 뭔가요? 다시 쪼그라들려고 한다는 것을 전제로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벌리기 때문에 안에 탄력이 존재하겠죠. 그 탄력을 유지한다는 거죠. 탄력을 유지하고 그 다음에 닫는 거죠, 다시. 그러니까 탄력이 있으니까 닫히려는 탄력이 있고 그것을 처음에 벌였다가 여기에서 닫았어요, 제가. 자, 이 짧은 따린 여기에서 닫았어요. 그죠? 그러니까 닫는 방법은 아까 노래 스케치로 따리히가 아니라 따리흰, 그죠? 근데 손가락 끝으로도 그런 느낌으로 따리흰, 손끝으로 저는 다물었어요. 자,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또 나머지 두 박이 나오죠. 그게 따리라라 이거예요. 따리라라 이건데 여기서도 다시 또 아까 우리가 열었던 것처럼 또 이 비벼서 열되 아까보다는 좀 더 많이 여는 거죠. 린, 많이 열었어요. 왜냐면 음표가 많으니까, 그죠? 많이 열었어요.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얘가 막 다물어지려고 막, 왜냐면 벌렸기 때문에 막 쪼그라들려고 막 해요. 그것을 유지하면서, 탄력을 유지하면서 란, 여기도 또 다물어요. 그죠? 자, 이렇게 한 마디를 연습하는 거예요. 자, 어떻게 해요? 한 마디 안에 이렇게 틈을 벌였다가 다시 다물고 또 다시 한 번 더 좀 많이 벌였다가 다시 다무는 게 들어있다는 얘기죠. 자, 그럼 이렇게 되겠죠. 따린 벌렸어요. 그리고 또 다물었어요. 따리흰 하고 다물었죠. 그 다음에 다시 벌려요. 아라라한 여기도 다물었어요. 자, 이것을 모든 마디에 적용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도 따란 열고 다물었죠. 또 열고 다물었어요. 또 다물었어요. 열었다가 또 여기 다시 하고 또 다물었어요. 또 열었다가 곧 다물었어요. 또 열어요. 또 다물었어요. 자, 이런 방식으로요. 그러면 자, 이렇게 하면서 아까 우리가 말한 그 요들송 여틀레히티호 이걸 여틀, 그죠? 틀 라띠 따띠 따리 밤달라띠 람띠 밤띠 빠빠 빰 라띠 빠띠 라띠 빠띠 빠따.
빰, 빰, 빰. 굉장히 조금 감각적으로, 그리고 여기에 아마 여러분들한테도 저처럼 내재되어 있는 트로트를 한번 간드러지게 불러보고 싶다는 생각이 어쩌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트로트를 부르듯이 따린 따린 따람 디림 맘 따란 다 간드러지게 한 네 마디 정도를 문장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이 이제 네 마디 정도를 치는 방법에 대해서는 또 약간의 그 발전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 그림에도 있듯이 한 마디 내에 어떻게 했나요? 이렇게 두 등분으로 나눠서, 그죠? 동그라미가 파란색이 두 개가 있죠. 처음에는 열었다가, 그죠? 다물고, 그 다음에 이번엔 좀 크게 열었다가 또 다물었죠. 그것을 이번에는 나머지 세 마디에 똑같이 하는 거예요. 나머지 세 마디에도 제가 빨간 걸로 동그라미를 두 개를 그려놨죠. 거기도 똑같이 이번에는 단위가 한 마디가 단위가 되죠. 한 마디 또 다른 동그라미가 또 두 마디죠. 앞에 우리가 한 박이 파란색 하나, 또 두 박이 파란색 큰 파란색 원이었던 것처럼 뒤에도 똑같은 방식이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안에서 우리가 한 마디씩 다 짧게 다물고 또 한 번 해서 다물고 한 것이 들어있어요. 다. 우리가 그걸 다 연습했어요. 그러고 나서 이번에는 그것은 살짝만 들어있고 어떻게 보면 이렇게 큰 파도 안에 잔물결이 이렇게 들어있는 것처럼 말이에요. 이번에는 이제 크게 가는 거죠. 자, 따림 따림 다리 다라 하고 나서는요, 이번에 나머지 세 마디를 아까 앞에처럼 여긴 조금만 다물은 거죠. 조금만 열고 조금만 다물었어요. 이 마디는 다림 다리람, 그죠? 그 다음에는 이제는 크게 열고 크게 다물 거예요. 나머지 두 마디를 어떻게 되냐면 크게 열어요. 네. 이제 다물었어요. 물론 아까 우리가 해놓은 그 잔물결 안에 조금 조금씩 다물던 거는 들어있어요. 그렇지만 그거를 너무 내세우지 말고 알고만 있고요. 이것을 이제 하는 거죠. 자, 다시 해볼게요. 따림 따림 따람. 이게 이제 첫 마디죠. 저 그림에서도 첫 마디 나와 있죠. 파란색으로 된 거. 그 다음에는요, 저 빨간색의 작은 원처럼 제가 조금만 열고 다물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크게 열고 다물 거예요. 두 마디.
이렇게 했어요. 자, 이것을 제가 그 다음 마디에도 적용해 볼게요. 자, 처음에는 파란색 하고는 그 다음에 빨간색 시작합니다. 그 다음 큰 빨간색 원, 파란색 원, 그 다음 이번에는 빨간색 작은 원, 이번에는 큰 빨간색 원, 파란색 원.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아까 우리가 처음에 쪼개고 요들송 뭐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적용이 되는 거예요. 이러면서 하나의 큰 파도를 타면서 그 요들송이 그리고 또 트로트 창법이 적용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제가 다시 처음부터 쭉 치면서 그 요들송 창법 그리고 뭐 트로트 창법을 하나의 문장 안에, 그죠? 네 마디가 하나의 문장으로 볼 수 있다면 그 문장 안에 적용을 해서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현하는 방법을 트로트에서는 자신들의 방법, 성악에서는 또 성악만의 방법, 뭐 팝에서는 팝만의 방법, 이런 방법으로 변형을 시켰다 뿐이지 비싼 방법인 것 같더라고요. 특히나 우리가 이 피아노라는 악기는 무대와 청중들의 그 간격이 워낙 넓기 때문에 항상 오버를 해야 좀 자기가 내고 싶은 감정이 요만큼이었다면 그거보다 훨씬 많이 내야만 멀리 앉은 그 청중들에게 전달이 된다고 항상 생각을 했어요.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저는 이 트로트 창법 좀 많이 이렇게 오버해서 감정을 표현하잖아요. 이렇게 제가 악기를 통해서 했을 때에 전달이 어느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실제로 이렇게 제가 연주를 했을 때 굉장히 감성적이다, 굉장히 개성적이다, 마치 피아노를 노래를 듣는 것처럼 그렇게 들었다, 뭐 이런 좋은 반응을 많이 받았고요. 하지만 이제 클래식은 클래식 나름대로의 특성이 있거든요. 절제의 미, 그리고 또 우아한 미, 어떤 이렇게 그렇게 정해져 있는 범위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범위를 절대 벗어나지 않으면서 항상 균형을 유지하면서 감정 표현을 해야 한다는 점은 항상 주의를 하면서 해야 되겠죠.
분명한 것은 막 온몸으로 옛날에 제가 했던 것처럼 막 너무 힘들게 비효율적으로 그냥 자신은 100의 감정을 표현했는데 막 1, 20 정도도 전달이 안 되는 방식으로 그렇게 표현하는 것보다는 오늘 제가 설명한 트로트, 요들송 같은 어떤 노래라는 수단을 통해서 이렇게 감정 전달을 할 수 있는 거는 여러 면에서 권해보고 싶은 방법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수업 어땠나요? 저는 이 수업을 참 하기가 힘들었어요. 말 안 하고 그냥 저 혼자만 알고 싶은 그런 부분이기도 했었어요. 왜냐하면 아까도 누누이 얘기했지만 자칫 어우 저건 뭐야 뭐 이런 평가 절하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서 소심했었는데요. 그만큼 여러분들께서 좀 이해를 하시고 도움이 되시면 참 좋겠다는 간절한 마음이 드네요. 자, 오늘 수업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